5번 5개가 공이 들어있고요. 복원 추출로 4개를 꺼낸대요. 복원 추출이에요. 똑같은 게 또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각각의 독립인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거고요. 공에 적힌 숫자의 평균을 x바라고 하자. 근데 이 x바의 제곱을 이렇게 식은 이상하게 생겼지만 결국 뭐예요? 제곱의 평균이죠. 제곱의 평균 어디서 들어봤습니까? 네, 맞아요. 분산 계산할 때 그렇게 계산하라고 했죠. x바의 분산은 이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구해요? 그럼 제곱의 평균은 분산과 제 평균의 제곱을 더한 값이겠죠. 그러니까 즉 평균과 분산을 구하라는 그런 문제입니다. 표본 평균의 평균과 분산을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 표본 평균의 평균과 분산은 모집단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죠. 모집단의 평균이 바로 표본 평균의 평균이고요. 모집단의 분산을 표본의 크기로 나눈 값이 표본 평균의 분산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모집단, 즉 1, 2, 3, 4, 5가 적혀있는 공 중에서 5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그 어떤 시행, 그 확률 변수를 x라고 할 때, 이 5개 중에 하나를 뽑는 걸 x라고 할 때 얘는 어떤 분포를 따르는지를 알아야겠죠. 그렇죠? 그러면 얘에 대해 생각해 보면 이 중에 하나를 고른다. 그럴 확률은 얼마예요? 각각은 5분의 1인 이런 확률 질량 함수를 갖겠죠. 여기는 1, 2, 3, 4, 5겠죠? 1, 0이 아니고 1, 2, 3, 4, 5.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평균 구해봅시다. EX. EX는 얼마예요? 평균 구해볼게요. 평균은 각각의 확률이 다 5분의 1이잖아요. 1이 나올 확률도 5분의 1, 2도 5분의 1. 그래서 1 곱하기 5분의 1, 2 곱하기 5분의 1, 3 곱하기 5분의 1, 4 곱하기 5분의 1, 5 곱하기 5분의 1. 그래서 다 계산해 보면 얼마가 나오죠? 네, 3이 나옵니다. 평균은 3이 나오고요. 분산도 역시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봅시다. 제곱을 평균하면 1제곱, 1제곱 5분의 1 곱하기 5분의 1, 2제곱 5분의 1, 3제곱 5분의 1, 4제곱 5분의 1, 5제곱 5분의 1이죠. 거기서 뺍시다. 평균의 제곱을 계산해보면 2가 나옵니다. 2. 2가 나옵니다. 자, 그럼 이게 다시 위로 올라가서 분산은 뭐랑 같다고요? 네. 모분산을 얼마로 나눠? 표본의 크기 4로 나눈 값과 같다. 더하기 평균은 얼마였죠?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과 같다고 했습니다. 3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2분의 19가 나옵니다.